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왜 이럴까입니다.
우린 왜 이럴까입니다. 오늘은 토론 콘텐츠를 하게 되었는데요. 저희가 준비한 주제는 두 가지로 영어, 영어를 공용어로, 공용어로 계속 해야 된다와 담배를 불법화해야 한다는 주제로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재밌게 봐주세요. 담배를 불법화해야 하는 이유는 담배를 피면 폐 건강이 안 좋아지기 때문입니다.
담배에는 일산화탄소, 아세톤, 포름알데히드 등으로 많은 화학물질이 <laughs> 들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폐의 건강이 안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담배로 인하여 정신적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유가 있나요? 잠시만요.
그 다음에 숨쉬기 힘들어지고 수명이 짧아집니다. 아기를 낳았을 때 기형아가 생길 수 있고 제대로 된 음식 맛을 볼 수 없고 제대로 된 향기를 맡을 수 없고 시력, 시력장애를 유발하고 가래 배출이 잘 되지 않아 숨 쉬면 그렁그렁거린다. 걸, 그렁그렁 거려지고 치아 누렇게 되고 재떨이에 연기가 난다고 침... 이건 아니고요.
치아도
한번 병에 걸리면 평생 피울 담뱃값을 이중으로 날릴 수 있습니다. 네, 끝났습니다.
네.
그래.
일단은 기본적으로 담배 회사가 망합니다.
그리고 담배는 예전부터 우리 조상들이 많이 피워서 우리 생활에 영향을 미쳐서 담배를 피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음, 담배를 담배를 불법화하면 담배를 그럼 피면 불법인 거잖아요. 그래서 법을 어기는 사람들이 많아집니다.
또 있나요?
그래서 불법으로 담배를 파, 사고 파는 사람들이 생길 것입니다.
그리고 또 불법이어서 안 피는 것보다는 자기 건강을 위해서 스스로 끊으려 하는 게 더 어, 나을 거예요. 네.
네.
그 저기 말한 거에서 반론할게.
어,
어, 그 아까
그, 단, 엥?
네.
담배를 옛날에 조상께서부터 <laughs> 계속 피워오셨다고 했는데, 담배는 몸에 해로운 건, 것이니까 아무리 예전으로부터 내려왔다고 해도 그렇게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왜 웃어?
네.
웃겨서.
또 있나요?
아, 그 아까 그, 그, 그 불법으로 강제로 담배를 안 피는 것보다 자기 건강을 위해서 자신이 자발적으로 담배를 끊는 게 더 낫다 생각하셨잖아요. 그렇게 말하셨잖아요.
네.
아, 근데 그 계속 안 끊으면은 만약 가족 있잖아요. 그럼 가족의 아이들도 담배 냄새를 맡고 안 좋아질 수 있는데
음.
끝?
그리고 그 아까 이걸 이어서 말하자면은 담배는 그 니코틴이라는 <laughs> 중독성을 일으키는 물질이 들어가 있는데 그 물질이 들어가서 담배를 스스로 끊기는 어렵다고 많이들 말합니다.
끝? 비키님이 말한 것 중에서 자기 아이들도 담배 냄새를 맡으니까 안 좋다고 하는데 그래서 끊기 어렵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 자기 아이들 위해서 자발적으로 음, 법이 굳이 없어도 끊을 수 있고 흡연자의, 흡연자도 존중을 해줘야 합니다. 네.
그
어, 저도 디키님 내용에서 좀 말할 게 있는데, 그 담배를 피면 폐가 안 좋아진다 했죠? 근데 전자담배는 타르라는 게 없습니다. 알고 계셨나요?
<laughs> 몰라요.
생각할 시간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어, 참고로 여기서 사회자로서 말씀드리자면은 타르가 없지만은 전자담배에도 니코틴이 있고 몸을 해하게 하는 나쁜 점이 아주 많아요.
음, 음, 네.
여기서 포인트는 담배가 몸에 나쁜 거는 명확합니다.
그걸
해로, 해로운 것은.
음,
근데 그거를 법적으로 불법화를 하느냐 마느냐 요건 거죠.
음.
아니라 아기 가족으로 인해서 자기가 자발적으로 할 수 있지 않을까.
아, 가족
네.
그냥 같이 하자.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속을 들어오세요.
그냥 우리 알아서 하자.
네, 저희부터 하겠습니다.
찬성팀은 사회자로서 질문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뭐 지금 이렇게 사람들에게 나쁜 담배로 돈을 버는 것보다 더 좋은 일로 돈을 버는 게 낫, 낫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그러면 나라에서도 경제가 어려워지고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이런 거
야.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알, 잠시만.
어, 그 점에서는
그 이거 반대가 너무 쉬운 것 같아. 반대할 거 진짜 많다.
오, 뭐 반대가 너무 쉬워.
그럼 이거 생각할 시간 드릴게요. 먼저 준비하신 것부터
네.
음, 저,
그 법사님이 아까 그 저희가 그 간접흡연으로 인해 아이까지 몸이 나빠질 수 있다고 한 거를 반박, 아니, 반론을 하셨는데 저는 저희 아빠도 담배를 아주 오랫동안 피고 계신데 저와 저, 저, 저희 가족은 저와 제 동생 그리고 엄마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저희 아빠는 담배를 끊지 않고 있어요.
네. 근데 모든 사람이 그런 건 아니니까.
예를 든 거죠. 그러니까 그만큼 담배는 끊기 힘들다는 겁니다.
어.
아, 그 디귿님이 그 전자담배는 타르 타르가 없다고 아까 말하셨는데 그건 몰랐거든요.
네. 네. 네.
근데 <laughs> 그 아, 이거 다 말해?
전자다 아니 전자담배도
전자담배에도 안 좋은 성질 많, 안 좋은 성질이 많고 니코틴이 들어있으니까 끊기 어렵습니다. 근데 몸에도 안 좋죠.
그럼 이제 이제 끝났나요?
네.
네?
저 제가 그러면 제가 비키니 의견의 두 개에 대해서 말할게요.
네.
저는 타르가 없다고 했지 다른 게 있다고 한 적은 말한 적 없습니다. 제 의견의 핵심은.
아니 타 그니까요.
이때 네.
타르가 없다고 말씀하 타르가 없어서 폐가 나빠지지 않는다고 하셨죠?
네.
근데 담배에서는 연기랑 담배에서 나오는 일산화탄소 이런 것들이 폐를 나쁘게 할 수도 있고 타르라는 물질 하나만으로 폐를 나쁘게 할 수 있다고 확정 지을 수는 없잖아요.
네. 네. 네, 알았어요.
<laughs> 네, 하세요.
그 회사 망한 건데 회사가 망하면 그 일자 일자리가 찾기 힘들어요. 그리고 담배가 나쁘니까 그 취직을 하려고 할 때 어, 담배 회사에서 일하셨네요 하면서 취직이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담배가 끊기 어렵다고 하고 몸에 안 좋다 그랬는데 그래서 담배를 스스로 끊으려고 금연 캠페인을 하고 담배마다 그 사진? 아니, 그 경고 메시지를 해서 스스로 끊게 하는데 불법으로 하면 불법 불법으로 해서 억지로 끊는 것보다 스스로 스스로 금연 캠페인을 해서 끊는 게 더 좋겠죠. 예.
예. 와우. 이거 반박할 수 있는데.
해.
최근에 어떤 연예인 두 분께서 담배를 끊기 위해 캠페인에 참여하게 되었어요.
아, 맞아.
근데 그 캠페인을 할 때 그 운동도 하고 해서 몸이 좋아지는 건 맞긴 하지만 그걸 해서 아직까지 그분들이 담배를 끊었다고 말씀을 아직 안 하셔서 그리고 아직 그걸로 인해 담배를 끊으신 분들을 많이 본 적이 없는데 법사님은 그런 예를 실제로 알고 계신가요?
당황. <laughs>
하세요.
담배가 끊기 어려운 거는 맞지만 그래도 끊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안 끊, 못 끊는 사람만 있는 건 아니니까. 그러니까 어, 꼭 불법화되지 않아도 음, 자기가 마음만 먹으면 끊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회사 관련된 건데 그 담배 담배로 돈을 버는 사람이 많아서 그 담배 담배에 매기는 세, 세금이 커서 외국도 담배를 금지시키지 않는 거예요. 네.
네? 네.
어, 돈이 좀 안 들어오겠죠, 나라에서. 그러면 나, 나 국민에게 들어온 세금으로 막 공원을 고치거나 그럴 수 있는데 그게 잘 안 고쳐질 수도 있어요.
나라 발전을 할 수 있다.
병, 병으로 인해 담배를 살 수 있는 평생값의 두 배 이상이 든다고 말씀을 드렸는, 말을 했는데 그 담배로 드는 돈이 아니?
네.
아, 어떻게 할 거냐?
잠시만요.
네.
아, 아, 있다.
네.
네.
그 담배를 인하여 세금이 많고 돈의 경제가 발전한다 했잖아요.
말하자고.
네.
그 대신 지구 환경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파손이 되고 심지어 땅바닥이나 그런 데 담배 꽁초나 이런 걸 버리는 분들이 많아서 환경 오염에는 경제 환경 오염으로 인해 경제로 드는 돈이 더 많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그거에 대한 다른 법을 만들면 되죠.
그 법 만드는 게 쉽지 않습니다.
<laughs>
일산화탄소는 어떻게 하실 거고요? 비닐봉지 이렇게 대고 할 거예요?
근데 우리 막 조상부터 피워가지고 어쩌다가 막 이렇게 그러니까 문화가 됐는데 이거는 진짜
아까 말씀드렸는데.
아, 그렇다면은 한번 법사님한테 여- 여쭙고 싶습니다.
어쩔 수가 없지. <laughs> 네.
나쁜 문화는 예로부터 내려온 관습이기 때문에 무조건 받아들여야 하고 하고 생각하십니까?
아, 그건 아닌데.
Same.
아, 아까 말했듯이 담배를 끊는 데는 어렵다 그랬잖아요. 이쪽에서.
네.
어.
지금 인,
생각해봐, 생각, 생각. 생각.
저희도 잠시만 생각할 시간 주세요.
저 생각 중인데요.
자, 마지막 일 분 후에 최종 주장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의견 안 듣고
말할게요. 불법화를 할 경우 상상할 수 없는 사회적 혼란을 불러일으키기 때문에 어, 다른 조치를 해도 불법화는 반대합니다.
네.
끝입니까?
네.
네.
그 저희는 그, 그 담배를 불법화를 왜 해야 하냐면 너 해.
어? 잠시만. 뭐라고?
<laughs>
불법화 해야 하냐면
왜 해야 하냐면 다 말해 그냥.
아까 말했던 거 똑같이?
어, 돌리는 거야 원래.
어, 담배를 불법화해야 하는 이유는?
결론적으로 건강에 안 좋다는 얘기를 하신 거죠?
네.
그 다음에는요?
건강에 안 좋고 그걸로 인해 평생 담, 지금까지 피운 담배를 담배에 쓴 돈을 이용해서 더 많은 것을 다른 취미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저희는 담배를 불법화하는 것에 찬성합니다.
그 저기 팀 주장 그 담배 회사 있잖아요. 담배 회사 망했을 때 그거 좀 주장 셌던 것 같고, 네, 어쨌든 재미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처음에 법사님이 담배 불법화 반대 너무 찾기 힘들다고 얼마나 말을 많이 하셨는데 생각보다 준비를 잘해오신 것 같고요. 잘해오셨고 어, 엄청난 담배 회사는 발, 반박, 반박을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저, 제가 먼저 말하자면 일단은 그 환경 문제에 대해서 할 말이 좀 많이 없었었고, 그리고 어, 이번 이번 이 토론으로 인해 한 번 더 생각하게 될 계기가 되었어요.
어, 이렇게 한번 해서 다음 주제로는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고, 그 환경오염 문제랑 그, 그 뭐지? 담뱃갑? 그거가 너무 완전 주장을 잘 생각해 오실 것 같아요.